자리 잡으시고 1번 타자 박소희.
네.
자, 투수 공 던집니다. 와, 안타.
예, 아빠. 아빠 이제 사진 안 그릴 것 같아.
자, 다시 두 번째 타석. 자, 투수 공 던집니다. 아, 아쉽네요.
가주세요.
자, 다시 갑니다. 박소희 세 번째 타석 공 던집니다. 오, 안타, 안타, 안타.
예, 아빠.
예.
한 번에 이겼습니다.
네. 자, 네 번째 타석. 자, 투수 공 던집니다. 아, 아쉽네요. 스트라이크. 자, 다섯 번째 타석. 투수 공 던집니다. 와. 다시 여섯 번째 시도. 공 던집니다. 아, 아쉽네요. 자, 일곱 번째 타석. 투수 공 던집니다.
네,
아, 아쉽네요. 자세 잡으시고.
네, 다시 보고 있습니다.
자, 공 던집니다. 안타.
진짜 야구는 것 같지?
어. <laughs> 하이파이브.
내가 진짜 좋아하는 이.